Aspire Switch 노트북입니다. 이 노트북은 테블릿 노트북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은 평소에는 이렇게 태블릿으로, 그리고 원할 때는 이렇게 꼽아서 노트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특이한 제품입니다. 스펙이나 이런 것들은 홈페이지나 또 제 사이트를 참조하시면 되겠고, 다른 것보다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접촉 부분인데요. 접촉 부분이 특별히 버튼이나 그런 게 없는데도 이렇게 쉽게 이렇게 접촉이 되고 합쳐지고 쉽게 이렇게 빠진다는 부분입니다. 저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나 싶었는데 아마 이쪽 안에 자석이랑 이런 것들이랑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탁, 그리고 이렇게 정말 노트북으로 쓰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, 몇 가지 특징만 알려드리고 싶은데요. 일단 프로세서는 아톰 Z3537F quad-core 프로세서가 들어갔고요. 메모리는 2기가, 그리고 하드디스크 용량은 32기가입니다. 액정은 10인치 액정이 달려있고요. 보시다시피 터치 액정이 달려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이 터치가 굉장히 잘 작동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빠르고, 그렇습니다. 액정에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. 바로 반사가 너무 심하다는 겁니다. 이렇게 주위에 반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햇빛이 밝은 곳이나 밝은 빛이 있는 곳에는 사용하기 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
키보드가 큰 듯 보이지만 그래도 미니 노트북이다 보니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. 그리고 확장 포트가 USB 한 개밖에 없습니다. 그것도 이 아래쪽 키보드 부분에만 하나가 있습니다. 이 부분 굉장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 마이크로 SD 카드 리더, 그리고 헤드폰, HDMI, 그리고 여기 미니 USB 포트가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. 보통 이 포트는 충전의 겸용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부분이 바로 이 어댑터 부분인데요. 굉장히 이렇게 마치 핸드폰 어댑터를 보는 것처럼 굉장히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가 너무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노트북 무게는 요놈이 630g, 630g이고요. 두 개를 합쳤을 때 약 1.2, 1.19 정도가 됩니다. 네, 이상으로 외형은 마치겠습니다.